대박! 우리 이거 탈까? 나 타고 싶어. 대박! 꼬셔야지 타자고. 짠! 이거 타지롱. 언니 안돼, 우리 불법이잖아. 맞아. 여기 어른들은 안 된다 했는데 물어보니까 어, 타도 된다네요. 대박! 우리 나이 몇살이 어! 무거운 거이었습니다 아! 스퀘어 게임 아 우리 강주 나이 29! 오케이! 오 오케이, 나이2 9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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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케이오 우리 전우야? 아이고. 유원투 플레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? 아. 오케이. 오케 아, 여기로 온다. 한국인은 이길 순 없다. 다시 그렇게 여기 여 짬밥이 있네. 아 좀. 아이 뭐야? 20 m o v i n